시작했는데 급기야 어디에까지 알려지기 시작했습니까? 언론에까지도 알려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식생활이 서구화되면서
다시 한번
식생활이 서구화되면서 비만
죄송합니다. 네, 한번 잠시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당류를 섭취하기 위해서는
예, 엄지의 제왕이라고 하는 건강 프로그램입니다.
단지 심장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다른 문제보다도 저는 이 측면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면역력을 키우는데도 이 당 성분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 당이라고 하면 그냥 설탕, 뭐 과당과 포도당만으로 이루어진 이 두 가지 당만 들어와서는 면역력이 키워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한 여덟 가지 정도의 필수 당이 필요하다라고 어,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 가지 그 당들을 섭취하기 위해서는 과일만큼 좋은 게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당 단백질이 하는 일은 세포와 세포 간의 정보를 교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세균이 들어오면 면역세포가 가서 적인지 아군인지를 판단하는 것도 이 당 단.
네, 제가 드린 말씀이 뻥이 아니라는 사실 네, 증명되었습니다. 좀 넘어가 보고요.
식생활이 서구화되면서 비만 인구가 점차 늘어납니다.
자, 또 이러한 세포 표면의 촉수가 사람의 건강 문제뿐만이 아니라 제
잘 먹고 운동하는 것 가지고
그런데 비만을 불러오는 의학적인 원인을 국내 연구진이 세계 최초로 개발, 개발해 비만 치료의 새로운 계기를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인생의 큰 문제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삶 가운데도 많이 괴롭히는 문제이죠. 바로 비만입니다. 비만에 어떠한 관련이 있는지.
김기봉 기자입니다.
세계 인구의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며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비만. 많이 먹고 운동을 안 하는 개인의 습관으로만 치부돼 왔던 이 비만의 원인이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산병원과 가천의대 공동연구팀이 밝혀낸 비밀의 열쇠는 뇌신경세포에 달려있는 섬모. 세포의 안테나 역할을 하는 이 섬모가 짧아지면 몸이 보내는 포만 신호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배가 부르니 그만 먹으라는 신호를 알지 못해 계속 먹게 되고 또한 발열 등 에너지 대사는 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연구진이 약물 처리로 정상쥐의 신경세포 섬모 길이를 짧게 했더니 음식 섭취량은 삼십 퍼센트가 늘고 반대로 에너지 소비량은 이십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
처음엔 똑같은 크기의 쥐였지만 섬모를 짧게 한 쥐의 덩치가 두 배 정도 비대해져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 섬모의 길이와 비만도의 반비례 관계는 실험 대상 모든 쥐에서 나타났는데 정상 쥐의 평균 섬모 길이가 오 점 오 마이크로미터인데 비해 비만 쥐의 섬모는 사십 퍼센트나 짧은 삼 점 삼에 그쳤습니다.
네, 그동안 비만쥐와 정상쥐를 바라보면서, 그러니까 비만과 정상을 바라보면서 많은 문제들을 좀 탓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어, 게을러서, 게을러서 뚱뚱하다. 제가 많이 들었던 얘기입니다. <laughs> 그리고, 어, 먹고 또 먹고, 배불러도 또 먹고 또 먹고 <laughs> 그래서 너가 뚱뚱해졌다라는 이야기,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 아, 그런 얘기를 많이 듣다 보면 스스로 의기소침해져요. 나는 왜 먹고 또 먹고 또 먹어도 배가 고플까? 공감하시는 분들이 딱 세 분 계시네요. 그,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자기 자신을 자책하지 말고, 어, 물론 내 삶, 삶 속에 내 습관들이, 식습관이라든지 운동 습관이라든지 그러한 습관들이 비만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가장 근본적인 문제, 세포 표면의 촉수의 문제부터 해결해주고, 어, 생활도 그리고 운동도 이렇게 좋은 습관으로 들여가자라고 하는, 어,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글리코 영양소인 앰브로토스. 이 엠브로토스는 알로에겔에서 추출한 mannose 외에도 tragacanth gum, guar gum, 이러한 것들이 바로 슈퍼, 슈퍼푸드인데요. 이러한 식물들 가운데서도 옛날부터 약용식물로 쓰여져 있기 때문에 그, 그 식물 가운데 어떠한 성분들이 바로 건강에 좋은, 어, 영향을 우리에게 줄 수 있을까라고 하는 연구에서 보니 알로에에서 mannose처럼 이들 식물, 약용버섯에서도 glucose와 galactose와 mannose와 fucose가 풍부하기 때문에 이러한 약용버섯이, 어, 암 환자에게도 좋고 또 건강한 사람을 더 건강하게 만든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산삼처럼 좋은 식물들이 있죠. 그 식물들 가운데에서도 연구해보니 바로 다당체, 어, 산삼에는 또 뭐가 들어있죠? 산삼의 그 기능성 성분을, 어, 나타내는 지표가 뭐가 있나요? 음? 네, 진세노사이드라고 하는 거, 홍삼. 홍삼의 진세노사이드라고 하는 것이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그것이 다당체의 일종이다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야말로 전 세계에 존재하는 수많은 식물들을 조사해보면 이렇게 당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근데 글리코 영양소는 이러한 약용버섯이나 홍삼이나 산삼 같은 약용식물들을 어, 예를 들어 노니가 좋다라고 한다면 이 노니를 주스로 만든 형태가 아닙니다. 그동안 우리 건강기능식품은 아사이베리를 주스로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홍삼을 내려서 먹었습니다. 어, 그것이 가지고 있는 한계가 두 가지 정도 있는데요. 그것은 이렇게 주스로 농축해서 내려서 섭취하게 되었을 때 이 안에 있는 유효 성분이 과연 끝까지 유효할까라고 하는 질문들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러한 노니 아사이베리가 너무너무 좋은 걸 알아서 그것이 유효할 수 있게끔 신선한 노니, 신선한 아사이베리를 주스로 만들어 먹는다라고 했을 때 건강한 사람들은 이것을 해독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 가령 알로에는 사막에서 서식하는 식물이기 때문에 그 성분 자체가 차갑습니다. 그것을 건강한 사람이 먹으면 그것에 있는 독성을 해독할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 따라서 체질에 따라서, 체질에 따라서 그것을 다 흡수하지 못할 경우에 그 유효 성분의 혜택을 어, 얻지 못한다라고 하는 한계점, 그 두 가지 한계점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글리코 영양소의 개발은 좀 다르게 과학적으로 추출되어집니다. 인간의 세포를 연구해보니 인간의 세포 표면을 뒤덮고 있는 의사소통의 중요한 매개인 glyco는 이 여덟 가지 단당류로 특정되어 있고, 이 여덟 가지 단당류는 전 세계 식물에 골고루 들어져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식물들에서 이 여덟 가지를 독성을 제외한 나머지를 추출해낼 수 있는 기술만 있다면 이것을 제품으로 만들 수 있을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가설에서 출발한 제품이 바로 엠브로토즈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엠브로토즈는 이 여덟 가지 꼭 필요한 성분들만 추출해서 담아냈기 때문에 체질과는 관계없이, 어, 그리고 질병의 어떤 종류와는 관계없이 이것만 섭취해주면 세포 표면이 여덟 가지 단당류가 풍성해지고, 그렇다면 세포와 세포가 서로 교통하지 못해서 또는 면역체계가 너무 과민해서 저하돼서 일어났던 많은 질병들, 심지어는 노화까지, 거기에다가 비만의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글리코 영양소 엠브로토즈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정보는 지금 서점에 가보시면 건강 분야에 있는 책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앞으로 건강에 관심을 갖게 될 거고요. 지금보다 더 큰 관심으로 자신의 노화 과정, 자신의 비만, 자신의 다이어트, 자신의 질병에 대한 해결책을 어, 찾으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서점에 가보니까 이러한 책이 어, 있었습니다. 사람의 몸에는 백 명의 의사가 산다라고 하는 책인데요. 이 책을 거의 한 장으로 요약해 놓은 책입니다. 자연치유학자이자 의사인 서재걸 박사가 사람의 몸을 집으로 비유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몸은 이렇게 지붕이 잘 돼 있어서 어떠한 질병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 질병들이 내 몸을 뚫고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주는 지붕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이 건강한 집을 지탱해 주려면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필요한데 그 중에 중요한 요소가 바로 물과 운동과 공기 그리고 영양소라고 하는 것이죠. 이 영양소 섭취 때문에 우리는 하루에 세 번씩이나 밥을 먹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오늘 하는 식사에 과연 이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는지 한번 스스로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음식 가운데 영양소가 골고루 담아져 있다라고 한다 한들 서재걸 박사가 얘기하는 이 기초, 기초가 바로 당 영양소라고 한 이유는 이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는 매개체가 바로 세포 표면의 촉수이기 때문에 기초에 해당하는 것이 당 영양소라고 게재해 놓았을 것입니다. 이 당 영양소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기초가 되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영양소와 물과 운동과 공기는 어느 하루만 섭취하고 하루 충분히 먹으면 열흘 동안 섭취 안 해도 될 물질들이 아니라 날마다, 그것도 너무나도 중요해서 하루에 세 번씩 먹는 물질들인데 좋은 물, 좋은 운동, 좋은 공기, 좋은 영양소와 함께 꼭 좋은 당 영양소를 여러분들께서 섭취해 주시면서 여러분들의 건강이라고 하는 이 집을 날마다 새롭게 건강하게 튼튼하게 지어가시기를 그렇게 당부드립니다. 이것으로 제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